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I pop off with the new
미군 특수부대의 다양한 군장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기어도스 부스에 와 있는데요. 굉장히 오랜만에 전시하시죠? 반갑습니다.
네, 오 년 만에 전시를 하고요. 이번에 전시물은 저기 육군, 공군, 해군, 저기 각 특수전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비를 과거와 현재, 과거, 현재 이렇게 순으로 지금 전시를 하고 있고요. 총기나 저기 뭐 가방류, 그리고 저기 통신 장비 그런 걸 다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특수부대 아이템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자세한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월남전부터 현대전까지 미군 특수부대 장비의 변천사를 중심으로 전시를 해보았는데요. 왼쪽부터 보시면 왼쪽에 베트남전 그린베레 맥브이소그라고 불렸죠. 그리고 옆에는 현대전의 그린베레 장비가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 옆 섹션에는 구십 년대 특수부대의 진짜 아이콘이라고 불렸던 브이비에스에스와 씨큐비를 전, 전담으로 하던 C팀의 옛날 장비와 이렇게 현대전 빈라덴을 잡으면서 굉장히 유명해진 C팀의 전, 뭐라 그래, 지하체인 데브그로우의 장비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옆에는 블랙호크다운이라는 영화로도 많이 유명해졌던 델타포스의 구십삼 년도 장비, 그리고 현대 델타포스의 장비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것과 관계없이 저쪽 끝에는 현역 미군 특수전의 통신 장비들을 전시를 해두었는데요. 실물을 구하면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직접 회원분이 제작을 해서 전시를 해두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이비실 장비가 있는 부스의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 메인, 메인 전시물인 이 친구는, 어, 이천육 년 라마디 전투 당시 미 해군 네이비실의 이라크전 첫 전사자인 어, 알- 마크 알란 리 해군 하사의 복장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크 사십육 gunner로서 활동했던 알란 리 하사는 당시 엠비에스에스 plate carrier를 즐겨 입었고 거기에 그 duty belt와 어, 파우치, 각종 파우치를 조합한 중무장을 한 상태였고요. 그 당시 모습이 그 라마디 전투에서의 네이비실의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Hello.
What kind of uniform are you wearing now?
This is a P L A uh, camouflage pattern uniform. This is standard issue. Uh, the helmet is a training model, but it's the exact same uh, shape as the regular helmet.
네, 오늘 어떤 복장으로 오셨나요?
그린베레가 아프간에 투입될 때 위장한 복장 느낌으로 왔는데요. 아무래도 복장이 복장이다 보니까 다들 탈레반으로 알아보거나 하네요.
탈레반으로 많이 오해를 받으시니까. 예. 근데 헤드셋 같은 거 보면 역시 특수부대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최대한 이제 뭐 무전기나 이거 어필을 하려는데 아니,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예. 네.
방탄복에도 하나 갖고 왔어야 되는 건데.
감사합니다.
네, 오늘 복장에 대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아, 복장에 대한 설명이요? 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전 세계에서 모이고 있는 우크라이나 구제군단 컨셉을 잡고서 현재 복장을 착장을 한 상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제식군복인 엠엠 십오라고 하거든요, 이게. 저는 지금 여기 우크라이나 칠 구 공수연대를 재현해서 한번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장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에피아이 에이치알티를 이제 재현한 하려고 한 팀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보시면 어- 어긋나는 경우도 있지만 최대한 좀 비슷하게 하려고 좀 노력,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음, 네. 뒷모습도 볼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플래툰 컨벤션에 오셨는데 복장에 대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법집행기관 쪽 이제 플래퍼 하는 팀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전에 그냥 엔와이피디, 뉴욕 경찰 쪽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이제 맞춰서 이렇게 나왔는데, 뭐 이분은 이제 뭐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미국으로 치면 이제 썰어주세요.
네.
미군은 그냥 일반 이제 officer 계시고, 이제 저는 이제 lieutenant. 군대로 치면 중위? 약간 이런 느낌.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사 너무 재밌어요. <laughs>
이 칼군 스태프 굉장히 멋진데 이게 지금 브이에프씨 건가요?
아니요. 네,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했습니다.
와, 대단하신데요. 이거 자작이라니.
네.
멋집니다.
네.
아, 분리까지 되고 똑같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무슨 복장으로 오셨나요?
아, 저희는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에 등장하는 닌자 중대원인 김런?
네.
이라는 전을 코스프레를 하고
뒷모습도 볼 수 있을까요?
네, 뒷모습.